X에 대한 연립부등식을 만족시키는 모든 정수 x의 값이 합이 9가 되도록, 자, 여기까지 한번 끊어서 생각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얘가 연립부등식이니까 첫 번째 하고 두 번째 부등식을 동시에 만족하는 애를 찾아야 돼요. 자, 그래서 첫 번째부터 한번 해볼게요. 첫 번째입니다. 자, x는요. 자, 이거 2 향하시면 마이너스 2가 돼서, 자, x는 1보다 큽니다가 나올 거예요. 그 다음에 두 번째입니다. 자, 두 번째도 한번 볼게요. 자, 3x는 지금 a 더하기 1보다 작습니다. 이렇게 돼 있는데, 자, x의 범위를 찾아준다면 양변을 3으로 나눠주시면 되겠죠. 자, 그래서 3분의 a 더하기 1이 될 겁니다. 자, 여기까지 됐을까요? 자, 그러면 우리는 요거를 동시에 만족시키는 x의 범위가 해가 되겠죠. 자, 그래서 이거를 수직선을 그려서 해의 범위를 찾아볼게요. 자, 요렇게 돼서 하나는 뭐가 있냐면 1이 있습니다. 1. 자, 1이 있으니까, 자, 1보다 크다. 그래서 1보다 크다. 요렇게 체크를 할게요. 자, 요렇게 체크를 하고, 자, 선생님이 이렇게 체크를 했죠. 그 다음에, 자, 3분의 a 더하기 1보다 작다라는 건데, 선생님이 이거를, 자, 여기다가 써볼게요. 자, 여기다가 요렇게 3분의 뻥 뚫려가지고 3분의 a 더하기 1. 자, 요렇게 돼서 작습니다. 그러니까 화살표 방향이 요쪽 왼쪽으로 가야 된다고요. 요렇게. 자, 여기까지 선생님이 그려서 얘를 이동해 볼게요. 자, 이렇게 돼 있으면 해가 없어요. 그렇죠? 그러면 이런 만족시키는 모든 정수 x의 값이 합이 9가 안 되겠죠. 자, 그러니까 자, 뭔가 있어야 되겠어요. 있어야 되는데, 자, 뭐든지 모르는데 선생님이 여기에다가 멈춰 놔 볼게요. 자, 그러면 여기에 뭐가 있었으면 좋겠습니까? 1보다는 커야 되니까 2가 있겠죠. 2. 자, 그래서 하나씩 하나씩 헤아려 볼게요. 자, 그러면 1보다 큰 거 2, 3. 자, 이렇게 해서 만족하는 걸 찾아봤더니 얘는 5야. 모든 정수 x값이 합이 9가 돼야 돼. 2, 3, 4까지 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합이 9가 되는 거 아시겠어요? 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9가 되겠구나. 그러면 3분의 a 더하기 2라는 애가 어떻게 위치가 하고 있어야 되는지 알겠습니까? 이렇게 위치하고 있어야 돼요. 무슨 얘기인지 알겠죠? 자, 이렇게 해주만이 우리는 어디를 할 수 있어요? 어디를 할 수 있냐면 지금 요 정수들의 합이 9가 되는 거잖아. 그렇죠? 그럼 5는 여기 있어야 되겠다. 5까지 포함하면 안 되겠죠. 자, 그러면 5의 위치도 알았습니다. 자, 5가 있는데, 자, 5의 위치하고, 자, 그 다음에 이거의 위치가 이렇게 돼야 돼요. 이렇게. 그래야지만이 5는 포함하지 않고 2, 3, 4만 포함하겠죠. 자, 여기까지 됐을까요? 자, 그러면 2, 3, 4를 포함한다는 것까지 알았고요. 만약에 얘가 이제 3분의 a 더하기 1이 구체적으로 요 사이에 있어야 되는 건 알겠는데, 자, 여기 있으면 되니 안 되니? 여기 있으면 얘가 뻥 뚫렸기 때문에, 자, 2하고 3밖에 안 된다고요. 안 되죠. 2, 3, 4가 나와야 돼. 그래야 합이 9야. 그러니까 요 자리에 있으면 안 되고요. 5 자리에 있으면 어떻게 되겠니? 5 자리에 있어도 뻥 뚫렸기 때문에 요 5는 포함하지 않잖아요. 그쵸? 3분의 a 더하기 1이 요 5자리가도 요 5의 위치에 있어도 괜찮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뭐를 알았냐면 3분의 a 더하기 1이라는 애가, 자, 4와 5 사이에 있어야 된다는 건 우리는 아까 알았어요. 자, 이렇게 알았는데 얘가 4의 위치에 있으면 이걸 포함하지 않으니까 안 되고요. 자, 5의 위치에 있으면 이거 뻥 뚫려 있기 때문에 그래도 정수는 2, 3, 4 3개 합이 9 되는 거 이렇게 포함할 수 있다고요. 그러니까 얘가 어디까지 갈 수 있냐면 5의 위치까지 갈 수 있어요. 그래서 요 등호 조건이 핵심이야, 이 문제에. 무슨 얘기인지 이해됐어요? 자, 여기까지 이렇게 해주시면 거의 다 끝났습니다. 양변을 3배 해주시면 부등호 방향 안 바뀔 거고요. A 더하기 1이 될 거고 15가 될 거고요. 빼기 1을 해주시면 11 A 얼마가 되는 거야? 14가 되겠죠. 자, 그래서 A 값은 이걸 만족하는 자연수래요. 자연수. 자연수니까 A가 될 수 있는 건 12, 13, 14가 될 수 있는데 그 중에서 자연수 A의 최대값을 묻고 있어요. 자, 최대값을 묻고 있으니까 얼마라고 얘기해 주시면 되겠습니까? 14라고 얘기해 주시면 되겠죠. 답은 얼마가 되는 거예요? 5번이 되는 거예요. 만약에 이 등호 조건이 없었으면 13이라고 했을 거야. 14보다 작은 거니까. 자, 그래서 요 문제는 요 등호 조건이 핵심이었습니다. 자, 그래서 얘가 3분의 a 더하기 1이 어디 위치에 해야 되는지 경계점 확인하는 게 중요해요.